저는 정말 쉽고 빠르게 고생 안 하면서 돈 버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내 몸을 써서 일하는 것만큼 가장 정직하고 내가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직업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왜 몸 쓰는 일을 하기 싫어하는가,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힘든 거 하기 싫고 고생하기 싫고 뭐 편하게 돈 벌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다 보니 최근 몇 년간 주식, 코인 이런 게 엄청 붐이었죠. 그리고 온라인으로 쉽게 돈 버는 방법, 뭐 무자본 창업, 뭐 스마트 스토어, 기타 등등 그런 컨텐츠들이 사실 굉장히 핫했습니다. 왜 사람들이 이런 것에 열광했을까요? 쉽고 편하고 빠르게 돈을 벌고 싶은 마음 때문이죠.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? 주식, 코인으로 돈을 번 극소수의 사람들도 있지만은 대부분 돈과 시간, 마음까지 잃어버렸습니다. 자, 뭐 주식, 코인, 막 빠르게 돈 벌기, 편하게 돈 벌기, 저는 정말 90%, 95% 이상의 사람이 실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실패하는 이유는 정말 간단한 것 같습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이 말은 즉 쉽게, 편하게, 빠르게 돈 버는 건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. 전혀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. 확률적으로 쉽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몇 년 전부터 주식, 코인 이런 컨텐츠들 정말 많이 나오고 사실 진짜 웬만한 사람들이 다 할 때도 진짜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. 코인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그냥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막 빨리 돈을 벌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에 계속해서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주식, 코인 뭐 이게 잘못됐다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. 왜냐면 그것도 전문적으로 공부해서 잘하시는 분들 보면 부럽습니다. 막 주식으로 돈도 많이 벌고 이런 분들 보면 부러워요. 그런데 저는 그것까지 할 능력과 여유가 없으니까 안 했던 거고 못 했던 겁니다. 제가 안 한 이유는 고생 안 하고 쉽게 돈 벌기를 포기한 거죠. 그런데 제가 주식 이런 거 한창 이렇게 많이 할 때 주변에 뭐 친구들이나 한번 보면은 많이 해요. 그런데 그걸 보면은 그냥 노력을 해서 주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공부를 하고 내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쉽게 돈 넣고 쉽게 돈 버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. 여기까지 얘기해서 모든 걸 정리해보면 그냥 내가 노력하지 않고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영역은 정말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운이죠, 운. 자, 그럼 제 얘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는 정말 쉽고 빠르게 고생 안 하면서 돈 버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뭐 제 이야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20대 때 방충망 기술자로 돈을 벌었고, 제가 29살, 어떻게 보면 이제 결혼 적령기의 나이로 접어들면서 선택한 직업이 청소입니다. 청소. 그런데 제가 왜 청소를 선택했을까요? 내 몸을 써서 일하는 것만큼 가장 정직하고 내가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직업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는 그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. 아, 세상 사람들이 힘든 걸 안 하려고 하는구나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막 유튜버, 그리고 또 막 화려해 보이는 직업, 막 사업가들 다 편해 보이고 걱정 없어 보여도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. 저 진짜 방충망이라고 청소 일할 때가 진짜 육체적으로는 가장 힘들었어도 정신적으로는 지금보다 훨씬 편했습니다. 내가 노력하는 대비 수익도 그게 가장 괜찮았고요. 지금 저 이렇게 열현남아 유튜브 운영하지만 정말 어느 때보다 고민이 많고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유튜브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청소 사업체가 있고 두세 달 전까지 지금 현장에서 열심히 거의 하루에 한 10시간 정도는 현장에서 일을 했습니다. 유튜버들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뭐 몸 쓰는 일 좋다, 현장직 뭐 가능성 있다 제가 말로만 여러분들께 외치는 게 아니고 저도 똑같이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진짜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몸을 써서 정직하게 돈을 버는 것이 내가 1차원적으로 생각하면 내 몸이 힘들고 뭐 조금 아프고 이런 건 있어도 가장 스트레스 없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삶의 질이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에 저는 몸 쓰는 일에 대한 가치를 정말 높게 생각하고, 제 유튜브 댓글에 최근에 뭐 인터뷰 영상만 보고 입문하신 분들이 뭐 너나 일해라, 너는 뭐 말로만 떠들지 말고 너는 왜 일 안 하냐 이런 댓글 보이는데, 제 평생 직업으로 청소라는 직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래도 제가 진정성이 없습니까? 최근에 제 채널에 나온 방충망 요정님이라는 진짜 뭐 20살 여자 방충망 기술자분 계시죠? 진짜 돈 많이 벌고 싶어서 대학교 자퇴하고 방충망을 했는데 솔직히 촬영일 기준으로 정말 한 500만 원 정도 되는 고소득을 올리고 있었고, 모르겠어요. 지금은 더 많이 잘 되고 계실 겁니다. 정말 어릴 때부터 이 몸 쓰는 일에 대한 가치를 진심으로 느끼고 빠르게 도전하니까 어때요? 그러니까 생각보다 빨리 길이 열리잖아요. 주변 또래보다 훨씬 앞서가고 윤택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? 정말 미래도 더 기대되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몸을 쓰는 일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일 필요가 없습니다. 남녀노소 가릴 거 없고 다 똑같습니다. 누구에게나 다 열려있는 공평한 기회고, 그리고 몸 쓰는 일이라고 하면 다들 막 몸 망가진다 하고 이러는데, 맞죠. 어느 정도는 맞죠. 당연히 무거운 걸 들고 쪼그려 앉고 힘들고 이런 것도 맞죠. 하지만 최근에 제 채널에 나오신 50대 마루시공 기술자분, 지금 경력이 30년 되셨는데 앞으로 20, 30년을 더 하신답니다. 주변 또래 친구들보다 뭐 정년퇴직 걱정도 없고 정말 더 부유하고 여유롭게 사시죠. 뭐 몸 쓰는 일, 현장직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면은 막 그냥 뭐 몸이 막 다 갈린다, 진짜 무슨 거의 뭐 죽듯이 그냥 이런 일을 하면 진짜 완전히 뭐 몸이 다 박살나듯이 얘기를 합니다. 그냥 너무 과장됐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조금 안타까운 겁니다. 솔직히 사무직도 몸이 안 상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것도 다 사람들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와서 막 속병이 나는 겁니다. 그리고 오히려 계속 앉아있기 때문에 활동성이 진짜 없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막 허리도 안 좋고 막 이렇게 건강 기능적으로 안 좋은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러니까 이건 뭐 사무직 현장 일을 막 그렇게 구분 지을 것도 없고, 사무직인데도 건강관리 잘 하시는 분은 건강하고, 현장직인데도 사무직 근무하시는 분들보다 더 건강하고 쌩쌩한 분들도 많습니다. 얼마 전에 나온 곤방하는 20대 그 청년들 보십시오. 와, 그냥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단단합니다. 운동으로 승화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현장직도 나름 내 건강관리만 좀 잘하면서 생각하면 운동처럼 어느 정도 될 수 있다는 거죠. 몸을 쓰는 직업을 선택해서 윤택하게 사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예전부터 대한민국은 몸 쓰는 일 하면 어떻게 보죠? 뭐 우리 드라마만 봐도 그렇죠. 너 공부 안 하면 저렇게 돼. 하지만 지금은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. 제가 계속해서 말한 대로 몸을 써서 일하는 만큼 나의 가치를 진짜로 알아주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습니다. 지금 혹시 몸 쓰는 일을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지금 몸 쓰는 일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, 혹시라도 뭐 조금 더 부끄러워한다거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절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앞으로 더 인식이 좋아지고 충분히 더 우리가 좋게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사실 뭐 최근 제 인터뷰 영상 뭐 보면은 모르겠어요. 요즘에 악플도 좀 있고 뭐 현장직 기술직에 대해서 좀 비난하는 그런 댓글들도 좀 많이 보입니다. 사실 뭐 현실적인 얘기도 분명히 있고 제가 좀 마음이 아픈 댓글들도 많습니다. 지금 이번 영상만큼은 전국 각지에서 지금 뭐 33도 35도입니다. 정말 땡볕에서 일하시는 우리 기술자분들께 서로서로 좀 응원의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열정!